사순절이란 무엇일까요? 사순절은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 사십 일 동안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의 구원과 사랑을 묵상하는 절기예요. 다 함께 사순절 기간 동안 주어진 말씀과 미션으로 예수님을 묵상해요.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이해해요. 십이 년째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자가 있었어요. 여자는 모든 걸 치료하신다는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생각했더래요. 예수님의 옷깃만 만져도 구원받을 게 분명해. 여자는 예수님의 옷깃을 만졌고 이내 흐르던 피가 멈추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누가 자신의 옷을 만졌는지 궁금해했어요. 옷깃을 만진 여자가 앞으로 나와 예수 앞에 엎드려 사실대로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한 마음으로 가거라. 그리고 이 병에서 다 나아라. 오늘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 속에서 예수님에게 손 내미는 우리를 반드시 찾으시고 고쳐주세요.
함께 사순절 열두 번째 미션을 수행해 볼까요? 오늘의 미션은 사랑하는 가족을 생각하며 서로 도와줘요. 설거지나 신발장 정리나 빨래를 개요. 부모님을 도와주는 건 어떨까요? 사순절 말씀 묵상 및 미션 인증 방법을 알려드려요. 일. 오늘의 말씀을 가족과 함께 읽으며 묵상해요. 이. 오늘의 미션을 수행해요. 삼. 미션을 완료하면 인증사진이나 영상을 찍어요. 사. 인증사진이나 인증영상을 카카오톡 오픈채팅, 창동교회 아동부서 사순절 나눔에 올려요. 오. 인증에 참여한 친구들은 달력에 도장을 찍어요. 오픈 채팅방 인증 선착순 다섯 명에게 삼 달란트를, 빙고 한 줄을 완성한 친구에게는 오 달란트를 드려요.